보통은 그 상체를 발가락 밑에는 상체를 나타난다 그러면은 이 중간 정도는 우리 그 장, 내장, 대장과 소장을 나타내는 자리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보통은 이 옆에 발 외측에서 따라서 이렇게 안으로 발꿈치를 따라 들어간다면 이때는요, 그 결장, 대장 라인이 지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안에는 소장이 자리 잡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뒤꿈치는 골반을 나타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골반. 그래서 이 뒤꿈치에서도 가운데는 그 생식기를 나타낸다고 생각하시고 이 라인은 골반을 나타낸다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우리는 그 보통 그 꼬리뼈에서도 가장 끄트머리 뼈를 미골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 미골을 나타낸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꼬리뼈 부위가 이 아프신 분들은 이 주위가 굉장히 좋은 거죠. 그래서 이 골반에서 이 가운데가 생식기를 나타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그 우리가 3등분으로 나눴을 때 흉부를 나타내고 우리는 장의 기능을 나타내고 여기는 골반을 나타낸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주위가 굉장히 중요한데 가장 그 우리가 걸음을 걸을 때 가장 근원이 나올 수 있는 에너지가 근원이 나올 수 있는 그 용천이라는 자리를 자극해주고 또 골반을 자극해주고 이것을 힘을 하기 위해서 지금 요번에 우리가 연구에서 나오는 것이 용천을 움직여주고 골반을 움직여주고 이러한 것을 동시로 열어주는 거죠. 그래서 그 나는